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고 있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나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커다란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정말 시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갔어요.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쌩쌩 모래바람이 불고 아주 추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커다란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정말 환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을 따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항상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의 품에 꼭 안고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단다 라고 아이들에게 말해주세요. 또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아이들과 대화해보세요. 첫 번째, 뜨거운 낮에 구름 기둥이 있으면 왜 시원할까? 추운 밤에 불 기둥이 있으면 왜 따뜻할까? 뜨거운 낮에, 더운 낮에 구름 기둥이 있으면 시원한 이유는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추운 밤에 불 기둥이 있으면 따뜻한 이유는 따뜻한 열기가 추위를 견디고 이기게 해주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낮과 밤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답니다. 또 자녀들에게 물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며 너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언제 느꼈었니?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하나님은 언제나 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 아이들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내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역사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하며 알려주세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광야길은 어떠한 곳이냐? 광야길은 험난한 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앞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험난한 광야길을 그들의 앞에서 먼저 앞서가시며 밤낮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또한 그들을 떠나지도 않으셨습니다. 뜨거운 낮에는 구름 기둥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고 구름 기둥이 멈추어 섰을 때 백성들도 따라 멈추었습니다. 캄캄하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고 불기둥이 멈추어 섰을 때 백성들도 따라 멈추어 쉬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회막에 구름 기둥에 서 있는 것으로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시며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일어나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지나가는 땅의 거주민마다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외쳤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세요. 정말 놀라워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켜주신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성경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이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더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친구들, 우리 씩씩하게 다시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외쳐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그래요. 아이들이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이들의 품에 꼭 안고 우리 같이 축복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광식이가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 광식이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광식이가 즐겁고 행복할 때에도 그리고 캄캄한 밤 홀로 잠에서 깨어 무서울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광식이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광식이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